지부장님이신 강낙관 지부장님께서 대사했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 지금도 우리나라가 지금 없다면은 여러분들 어떻게 되겠습니까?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. 이 나라가 이 반석에 올라서 이렇게 아름다운 나라가 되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이런 날 오셔갖고 춤도 추고 노래를 부를 수 있습니다. 지금 이 나라가 없다고 생각해 보십시오. 이 좋은 아름다운 나라가 천구백십 년도 일본이 우리나라를 수탈, 침탈해 왔습니다. 그래서 침탈한 이후에 우리는 소, 개, 돼지보다도 더 사람 대우를 못 받고 살아왔습니다. 정말로요. 여러분들 상상 한번 해보십시오. 참다 참다 못해서 지금부터 구십구 년 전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오늘 전 국민이 삼일 운동을 일으켜서 이 나라를 찾자고 목숨을 걸고 피를 흘리고 그렇게 살아했지요. 우리 선조들이 목숨을 걸고 피를 흘리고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이 나라가 다시 우리가 찾아왔습니다. 우리가 얼마나 아름답고 즐겁고 기쁘게 살아갑니까? 이 좋은 나라, 우리 정신 좀 차려서 우리 후손들, 우리 자식, 딸, 손자, 손녀, 후손 만만대까지 이 좋은 나라를 물려줘서 기쁘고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합시다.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.